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틀째 출근하고요. 아주 많이 피곤하답니다. 너무 놀아도 많이 놀아가지고 다시 직장에서 적응을 하려니까 아주 힘드네요. 늘 하던 일인데도 한 달 동안 근육을 쓰지 않아가지고 아 목도 뻐근하고 허리도 아픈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요즘 날씨가 좋아서 저녁에 와서 다육이들 보는 재미로 하루의 피로를 풀지요. 오늘은요, 숙제를 하려고 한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샴페인이죠. 구독자님께서 샴페인 키우는 팁을 좀 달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답글에 대충 무던한 아이다 라고 드렸는데 너무 간단하고 그런 것 같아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한답니다. 이 샴페인은요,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웠던 아이인데요. 처음에 샴페인인 줄 모르고 키웠어요. 성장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자구에도 굉장히 인색하고, 그래서 변화하는 모습이 딱히 볼 수 없어서 키우는 재미를 별로 못 느꼈었어요. 근데 한 이 년 차부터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물이 든 모습에 조금씩 예뻐가지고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제가 초보 때는 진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요즘은 게을러져 가지고 거의 뭐 학명 찾는 것도 공부하는 것도 거의 안 하고 있답니다. 이것도 제가 키우는 핑크 샴페인이랍니다. 아까 보여드리는 아이보다 색감이 조금 진해요. 그런데 이 아이 상태가 별로 좋지 않죠. 얼굴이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이거는요, 원인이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할 때 두 가지예요. 분갈이 시기를 놓쳤던가, 그렇지 않으면 속에 흙배합이 좀 좋지 않았던가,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요번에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오늘서 생각이 나서 그 댓글을 보고 물을 조금 챙겨 주었어요. 여기에 두 번째 물인가 싶어요. 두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또 하나는 제가 에어컨 실외기 위해서 키우는 독일 샴페인이랍니다. 이 독일 샴페인은요, 가운데 핏빛이 진하게 들어오는 그런 아이죠. 지금은 이제 여름으로 향하는 날씨이기 때문에 가운데서 녹빛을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근데 이 독일 샴페인도 제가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하나 조금의 아이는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데 그 아이는 지금도 가운데에 핏빛으로 물이 빨갛게 들어있어요. 아무래도 환경 차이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아이는요, 얼굴은 빵하게 그 아이보다 등치를 훨씬 많이 키우는데 색감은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은 독일 샴페인이라도 자라는 모습이 약간 다르긴 한데요. 샴페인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요. 뭐 핑크 샴페인, 그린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 여기 독일 샴페인도 있고요. 또 레드 샴페인도 있고, 퍼플 샴페인도 있답니다. 제가 키우는 거는 핑크 샴페인, 독일 샴페인, 그리고 일반 그냥 샴페인이다 하고 데려왔던 그런 아이 종류 중 한 뭐 네 가지 정도? 그 정도 키우고 있는데요. 어쨌든 저렇게 못생겼어도 보내진 않은 것 같은데, 아, 딱 하나 보낸 거 있어요. 백야. 백야도 샴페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 백야가 샴페인 중에 원종 샴페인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그 백야가 아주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아이고, 제가 걸이대에서 이 년 정도 키웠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물이 차기 시작해서 제가 뿌리 커팅을 하고 지금 키핑장에다가 한 삽목판에다가 꽂아 놓았는데요. 육 개월이 되어도 얼음 땡 하고 있고 뿌리도 안 나고, 그래서 지금 밭대기에다가 옮겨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가지도 않아요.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다려보고 있는데요. 이 샴페인의 특징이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제가 지금 두 번째 물을 주고 분무를 해서 이 얼굴에 백분이 살짝 지워졌죠. 백분이 연하게 있어요. 뭐 클라바타 뭐 이런 아이들처럼 진하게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은은하게 백분이 있는 게 한 가지 특징이고요. 또 하나는 그 잎장에 하얀색 라인이 있습니다. 제가 물을 주어 가지고 그 라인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독일 샴페인도 그렇고 백야도 그렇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백분이 조금 약간 진한 듯하게 잎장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선이 있죠. 이렇게. 이 샴페인 종류는 거의 다 그래요. 화이트 샴페인이든 그린 샴페인이든 색감만 차이가 나지 백분이 살짝 있고 잎장에 이렇게 하얀색 라인으로 이렇게 줄이가 있는 모습이 샴페인의 특징인데요. 그런 종류는 거의 다 샴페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교배종 중에서도 이렇게 잎 라인이 줄이, 하얀색 줄이 가져 있다면 샴페인의 교배종으로 생각을 하셔도 뭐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장 속도가 상당히 느리고요. 요것도 창 종류로 분류를 하더라고요. 샴페인이 손톱 끝이 삐쩍하거나 뭐 그렇진 않은데요. 입술 라인과 물이 들어오는 것도 전혀 다른데 어쨌든 매혹의 창 종류이다 라는 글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하형 다육이에요. 아케베리아 종류죠. 에케베리아 종류는 거의 하형 다육에 가까운 아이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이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키워본 경험으로 물이 고프다는 표시를 잘 내지 않아요. 잎장이 뭐 말랑말랑 한다든가 뭐 얇아진다든가 그런 걸 잘 못 느끼거든요. 제가 물을 관수할 때는 그냥 일정한 주기 정도로 주고 물을 관수를 하는데요. 과습에 조금 약해요. 과습에 약해서 비를 연거푸 맞춘다든가 그러면 무름에 갈 수가 있거든요. 그 과습만 조심한다면 그 나머지는 상당히 저는 순하게 키웠던 것 같아요. 제가 베란다에서 바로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사 년 동안 키웠다고 한다면 그래도 다육이 중에 순한 편에 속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샴페인도 저는 그렇게 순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무름만 조심을 한다면 병충해에도 굉장히 강하고요. 내한성도 약간 있는 것 같고요. 영 도까지 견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래도 일반 다육이보다는 조금 추위에도 강한 편이고요. 또 여름에는 햇빛의 그 화상만 조심한다면 나머지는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더위에도 잘 견디는데 한여름 직광은 그래도 아무래도 차광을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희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뭐 오후 햇빛이 없기 때문에 별로 차광을 하거나 그렇게 키워보진 않았어요. 백야도 제가 걸이대에서 키웠고 지금 현재 이 독일 샴페인도 에어컨 실외기 위에서 차광 없이 그냥 키우고 있는데요. 그거는 단련이 되어서 그래요. 작년부터 걸이대 실외기 위에서 단련이 되어 가지고 화상을 잘 안 입는 것 뿐이지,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다가 갑자기 직광에 뜨거운 빛에 나가면 당연히 화상을 입겠죠. 그거는 모든 다육이가 다 통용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봄볕부터 단련이 되었다면 화상을 조금 덜 입겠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하려면 여름에 직선으로 내리쬐는 직광에는 좀 차광을 해서 키우시는 게 좋고요. 초보마님들이 처음 샴페인이 어렵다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경험으로 만약에 다육이가 키울 자신이 없다 싶으면 처음 초보 일 년, 이 년 동안에는 약간 말린다 싶게 키우시는 걸 권해드려요. 물을 과하게 주어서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과습으로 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말린다 싶게 그렇게 한 일 년 정도를 키우시다가 그 다음부터 어느 정도 내가 다육이의 습성을 알고 또 성격을 조금씩 파악하고 할 때부터 물을 조금씩 더 주고 덜 주고 조절을 하는 게 좋지만, 생소하고 처음 키워보고 키우기 어려울 것 같다 싶으면 일단은 물을 아끼면서 약간 말리게 그렇게 키우는 거를 저는 권해드린답니다. 밑잎장이 하엽이 두세 장 정도 질 정도까지 말리셔도 다육이는 말려서 가진 않거든요. 스스로 이 습, 자기 몸에 있는 수분으로 조절을 해요. 그런데 물이 과한 거는 조절을 못해요. 근데 물이 부족한 거는 이 아이들이 조절을 조금씩 합니다. 왜냐하면 밑에 있는 하엽의 수분을 끌어올려서 가운데 생장점에 새 잎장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지만 물이 너무 과하면 물을 뱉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과습으로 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 초보 때는 조금 말려서 그렇게 키우는 거를 권해드린답니다. 저도 그렇게 키웠어요. 요즘은 제가 좀 통통하게 키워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평소에 너무 말리게 키워갖고 애들이 성장을 못해요. 이게 지금 사 년째 키우는데 크기가 처음 데려올 때보다 뭐 많이 변화가 크게 별로 없어요. 요번에 분갈이 해줄 때도 작년에 했던 썼던 분, 요거 아주 저렴이 착한 분이죠. 국산 화분이긴 한데 그런 분에다가 여기에서 잘 자랐고 덩치를 키우지 못해서 그냥 그 분에다가 흙갈이만 해준 상태예요. 분갈이 한 지 지금 이 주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아직 뿌리 활착을 못해서 흔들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오늘 제가 구독자님 댓글을 보고 생각이 나서 두 번째 물을 관수를 한 상태고요. 제가 이 아이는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분갈이를 해줘야 하는데 못 해줬죠. 그냥 그래도 시래기 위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있어요. 오늘 하엽 정리만 해줬는데요. 조심할 게 뭐냐면요. 제가 백야를 보냈잖아요. 연거푸 비를 두 번을 맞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순하고 착한 아이들은요, 대부분 이 물에 의해서 간다는 것보다도 다육이가 입는 상처에 의해서 감염이 되어서 잎장이 무름이 와가지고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조금 덜 마른 하엽을 띄었다든가 아이를 움직일 때 상처를 내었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원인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알게 모르게 그 벌레로 인한 상처로 인해서 감염이 되어서 보내는 경우는 있어도, 그래도 샴페인은 일반 창하고 비슷하게 조금 강한 편이에요. 기본적인 정보를 드린다면 이 샴페인도 하형 다육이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봄하고 가을에 편하게 물을 주시되 여름하고 겨울에는 물을 좀 아껴서 주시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물거품 표시를 그렇게 크게 내지 않는 아이이기 때문에 적당한 나의 물 주기를 선택을 하셔서 처음 키워보시는 일 년 동안은 물을 조금 아껴서 키워, 키우는 게 좀 낫고요. 약간 민, 잎장이 마른다 싶게 그렇게 키우면 과습으로 보낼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상처에 조심하시라는 거. 하엽을 띄었다든지 분갈이를 했다든지 아니면 다육이가 뭐 간섭으로 인해서 상처를 입었다든지 할 때는 최소한 이, 삼 일간 물이 닿지 않게 그렇게 관리하신다면 무던하게 잘 키우는 건 아이고, 그리고 병충해에는 의외로 강해요. 의외로 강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래기 위에서 내놓고 키우듯이 단련이 된다면 노숙을 해도 아주 단단하게 건강하게 잘 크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물 조절만 조금 신경을 쓰시고요. 기본적으로 모든 다육이는 햇빛과 바람 보통 수준으로 적당히 햇빛도 보여주시고 또 적당히 바람도 쐬어주시고 그렇게 기본적으로 관리를 하시면서 물만, 물 조절만 일 년은 아껴서 주시고 일 년이 지난 다음에는 조금씩 이 아이들의 상태를 보고 물관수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답니다. 아, 번식은요, 창하고 비슷해요. 잎꽂이로도 되는데 잎꽂이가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전혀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자구에 상당히 인색하긴 하지만 그래도 자구 번식으로도 한다라고 되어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베란다에서 사 년 키우면서 하도 마디게 마르게 키워가지고 자구 번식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독일 샴페인이 꽃대만 올해 처음 올렸어요. 작년에는 꽃대도 안 올린 것 같아요. 올해 처음 이렇게 올렸는데요. 이 아이도 분갈이를 조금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자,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노숙을 할 수 있으면 훨씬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베란다 안에서 키워야 한다 하더라도 뭐 이 정도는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한답니다. 제가 이 두 아이는 걸이대 한번 내보내지 않고 키웠어요. 백야는 걸이대 키우고 독일 샴페인도 약간 샴페인 중에서는 조금 까칠한 편에 속하거든요. 이 붉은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조금 까칠한 것 같아요. 백야도 훨씬 빨갛게 물이 들고 요 핑크 샴페인도 좀 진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그렇게 빨갛게 진하게 드는 아이들이 그냥 핑크 샴페인 아닌 그린 샴페인이나 이런 화이트 샴페인 같은 아이들보다는 조금은 물에 예민하다라는 그런 정도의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나마 샴페인 같이 이렇게 학명이 있거나 정보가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검색을 해보시면 정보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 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 키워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요즘같이 이렇게 새로 나오는 신품종, 교배종 이런 아이들이 상당히 정보도 없고 키우기 어렵죠. 잠깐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저희들, 저도 이런 아이들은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아이 다육이 상태를 보고 감으로 키우거든요. 제가 요 까망둥이가 조금 까칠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두 아이가 물이 약간 과하다 싶으면 밑입장에 물이 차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더라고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캣우먼도 그렇고요. 요 아이도 지금 뿌리 활착은 하긴 했는데요. 제가 요번에 똑같이 관수를 했더니 요 아이가 한 입 잎장 하나가 물이 딱 찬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가위밥을 주었어요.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가위밥을 이렇게 주었답니다. 근데 이쪽 아이는 아주 물 반응도 제대로 보이고 이게 한 몸인데요.
요거는 약간 물 반응을 덜 보이면서 이렇게 물이 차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 키워보고 정보를 모르는 상태에서 키울 때는 말려듯이 잎장이 그냥 말랑말랑 할 정도로 말렸다가 관수를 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저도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또 하나는 이 아이입니다. 화이트 링인데요. 이 아이도 똑같이 관수를 했는데 다른 아이들은 솔방울처럼 이렇게 옹그리고 있는데 이 아이는 잎장을 이렇게 쫙 폈잖아요. 이렇게 피면 이런 아이들은 물을 아껴야 된답니다. 이 얼굴이 다시 가운데로 오므라들 정도로 물을 조금 아껴서 관리를 해야 된답니다. 이렇게 핀 상태에서 물을 한 번 더 준다면 아마도 제 예측으로는 이 아이가 잎장을 떨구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다음 물 관수할 때는 물을 조금 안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아이인데요. 이것도 한아름이라는 아이예요. 아주 보랏빛이 상당히 예쁘고요. 샤를로즈보다는 잎장이 좀 도톰하고 백분이 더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오자마자 분갈이를 했는데 뿌리 활착도 아주 잘하고요. 지금 덩치를 키운 상태예요. 워낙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와서 화면상으로는 못 느끼겠지만 저만 아는 거죠. 덩치를 키웠어요. 온지 뭐 한 달 정도도 안 됐는데 물 반응을 바로 보이고 뿌리 활착도 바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물을 연거푸 두 번을 주었는데도 얼굴을 벌리질 않고 이렇게 옹다거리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좀 성격이 순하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물도 조금 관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물론 상태를 봐야 되겠지만 음, 햇빛을 보여주면 이 빛깔은 더 많이 들어오겠지만 이제 장마고 여름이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물관수는 조심을 하시되 제가 보여드린 요 화이트 링처럼 얼굴이 쫙 벌린 상태가 아니고 이런 상태라면 내가 현재 주고 있는 물을 그대로 주어도 별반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키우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샴페인 키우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예쁜 아이를 하나 보여드릴까 하고 고르다가 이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빛깔이 그래도 베란다 안쪽에서 조금이지만 지금 현재 아, 제일 예쁜 색감을 내고 있더라고요. 요거 메듀샤랍니다. 제가 외두를 데려왔어요. 이 외두 하나가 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아닌가? 어쨌든 몸값이 조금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꼬집기를 했죠. 꼬집기 해서 똥손이라 자구가 두 개가 밖에 안 나왔다. 역시나 짱이맘은 똥손이구나 했는데 여기서 밑에서 하나가 이렇게 작은 게 하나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세 개만 커준다면 아주 진짜 소원이 없겠습니다. 요 예쁜 모습이 또 보기 좋아서 이렇게 잠깐 보여드린답니다. 자, 참고만 하시고요.
제일 좋은 거는 내가 키우면서 나만의 방법이 제일 정답이고 또 환경마다 다 다르니까 그대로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 말씀을 참고해서 키우는데 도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